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음식이 돼볼 거예요. 구독! 저는 아주 조그만 땅콩인가요? 오, 무서워. <laughs> 저보다 큰 음식들은 저를 당연히 꿀꺽 삼키겠죠. 안 돼! <laughs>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. 이럴 수가. 다시 땅콩에 도전입니다. 이렇게 걸어다닐 수 있군요. 저도 이 작은 음식을 먹으면 빛나는 건 더, 오, 엄청 커졌어. 그렇군요. 조금 더 반짝반짝 빛나는 음식을 먹으면 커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종류도 엄청 많다. <laughs> 저긴 연어초밥인 거냐고? 맛있겠는걸? 하지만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. 케이크도 엄청 예쁘다. 저 커피잔은 제일 커다란 일 등일까요? 안 움직이고 저기 위에 있어. 열심히 먹으면 커질 수 있을까? <laughs> 주변을 둘러봐도 작은 음식들이 없는걸요? 이거 먹고! 오, 커졌다 커졌다. <laughs> 저는 땅콩이지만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. 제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무리 봐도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초밥이 따라오는 건 아니겠죠? 조심해서. 아무리 둘러봐도 안 돼! <laughs> 파르페니 오지마! 안 돼! <laughs> 다른 물약을 사용해볼까 했지만 안 되는군요. 아, 이렇게 음식을 먹고 나면 제 냉장고에 음식이 찹니다. 이제 다른 걸로 달려보겠어. 샌드위치, 감자튀김? 샌드위치가 더 빠르니까 샌드위치로 하겠습니다. 오, 조금 속도가 빠른 것 같은데? 좋았어. 가보는 거야. 들키지 않게 조금씩 커질 겁니다. 이번에도 꼴등이겠죠? 빙글빙글 커피잔이 오고 있어. <laughs> 엄청나잖아. 빛나는 커피잔이래. 음식 개수를 많이 모으면 골드랑 다른 색깔로 바꿀 수 있나봐요. 이 엄청난 커피잔 주변으로 많은 음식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이 가운데에 봐봐 봐봐. 엄청나잖아. <laughs> 좋았어. 친구들이 없을 때 이 가운데에서 열심히 먹고 커져 보이겠습니다. 이거 음식 종류를 정할 수 있을 뿐이지 많이 먹어야 하는 건 다른 게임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젤리곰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그리고 왜 저만 속도가 느린 것 같을까요? 음식들마다 속도가 다른데 샌드위치는 조금 빨라서 이걸로 선택했는데 저거 보세요. 황금 커피잔 엄청 빠르죠? 제가 잡아 먹을 수도 없어. 오!
이 음식 내가 다 먹고 싶은데 저 커피잔이 먹고 먼저 커지는 건 아니겠죠? 꿀꺽 할 수가 없어. 아직까지 한 번도 다른 친구를 먹지 못했습니다. 사만 이천이면 이 치즈 정도는 먹을 수 있어야 하는데 따라잡을 수가 없죠. 골드 치즈다. 여기 있는 음식들은 <laughs> 다 골드잖아. <laughs> 뭐야, 대체 이 게임을 얼마큼이나 한 거냐고? 저는 오늘이 처음이라 음식을 모으고 있습니다. 많이 모아서 음식들의 레벨도 올려야 할까요? 일에서 삼백사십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어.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일 등 커피잔 주변에는 맛있는 음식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. 암냠 먹고 빨리 커지겠다. 오만인데? 어, 저 골드치즈 벌써 커진 거 봐. 안 돼! <laughs> 따라온다. 도망쳐야 해. 속도 빨라서 고른 건데 또 잡혔어. 너무해. 그래도 음식 많이 모았겠죠? 오, 굉장하다. 좋았어. 그러면 어떤 음식으로 바꿔볼까요? 제가 좋아하는 감티! 좋았어. <laughs> 순전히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라 바꿔봤습니다. 아, 통통 귀엽다. 어, 젤리곰 따라온다. 따라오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거니? 엄청 커다랗다. 저도 젤리곰 먹고 싶어요. 여기에서 많이 음식을 먹으면 다른 종류의 음식들도 많이 열리겠죠? 설마 이 작은 감자튀김 먹으러 오는 건 아니지? 커다란 친구끼리 싸우라고. 어찌나 빠른지. 저는 왜 이렇게 <laughs> 커질수록 느려지는 걸까요? 부스터처럼 한 번에 슝 도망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<laughs> 이쪽으로 오는 거 아니지? 괜한 걱정이었겠죠? 다른 친구들이 없는 건가? 저는 오천인데 오 위가 삼십 케이 막 넘었어. 다들 골드로 엄청나게 늘어나나 봐요. 저긴 얼마야? 백이 넘는 거죠? 안 돼! 와플이니? 와플 맛있겠다. 감자튀김 맛없다고. 그렇지 그렇지. 고마워 커피잔. 커피를 먹었군요. 하지만 다음은 제 차례일 거예요. 다행이다. 안 따라오는 거지? 그래, 나 좀 커지자. 어, 저 지팡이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하지만 따라가다 보면 저보다 숫자가 커져 있겠죠? 가볼까? 여기 맛있는 게 많이 생기는데. 오, 어느새 역시 <laughs> 저보다 커졌군요. 안 돼! 도망쳐야 돼! <laughs> 이럴 수가. 또 잡혔어요. 저는 쿠키! 쿠키로 가볼까요? 아, 속도가 너무 낮다. 오! 캔디는 좀 높은데? 어떤 음식이 빠를까요? 성장이랑 속도가 음식마다 다 달랐네. 그렇다면 저는 캔디로 가보겠습니다. 좀 빠른가? <laughs> 원래 작을 때는 속도가 빠르니까 아직 체감되진 않지만 빠르다고 나왔으니까 빠르겠죠? 가보자. 반짝이는 걸 먹고. 주변에 아무도 없어. 피자인가? 땅콩이 저렇게 커다랗다고? 땅콩은 속도도 느리던데. 팔만. 어, 작은 친구들이 있다. 이번엔 새로 시작한 친구들이 있나봐요. 아까는 다 커다란 친구들밖에 없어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먹이를 먹고 있었는데 지금도 커다랗나요? <laughs> 아무도 없는 곳에서 몸을 키워보겠습니다. 나만 안 쫓아오면 되지. 빛나는 걸로. 암냠! 속도가 빠르다고 했으니까 잘 도망칠 수 있겠죠? 오지마 오지마! 누가 있는지 모르지만 <laughs> 근처로 오지마. 어, 막대기! 저 막대 사탕! 지팡이 사탕이 저를 꿀꺽했던 친구일까요? 저보다 작은데 또 근처에 가면 <laughs> 제가 작아져 있겠죠? 누구도 가까이 가지 않겠어. 서로 공격하지 않고. 안돼 안돼 안돼! 곰돌이 젤리 온다. 도망쳐야 해. 속도가 빠르다고 했잖아. 빨리빨리. 위험합니다. 어, 제발 오지마. 엄청 귀엽게 오네. <laughs> 다시 돌아가는군요. 다행이다. 맞아, 이 주변에 맛있는 게 많았지. 빨리 커져야 하는데. 오, 땅콩 진짜 크다. 이십육만인 건가요? 땅콩아 줘. 젤리곰 꿀꺽해줘. 난 이쪽에서 많이 먹을게. 새로운 음식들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아무도 안 오지? 오오, 여기 땅콩이다. 나도 땅콩도 먹어보고 싶다고. 왜 안 꿀꺽대는 걸까요? 가볼까? 속도가 빠르다고 했으니까. 이리 와. 황금 피자는 저리 가라. <laughs> 이거 잡아먹고 황금 피자에 제가 잡아먹힐까요? 어, 먹었어. 아, 이렇게 먹히는 거였군요. 처음입니다. 다른 친구를 꿀꺽 삼킨 게 게임 한 삼십 분 만에 처음 공격해보다니. 안 돼! 다 커다랗잖아. <laughs> 도망쳐야 해. 어, 다 이쪽으로 몰려드는 건가? 아주 조그만 땅콩이랑 계란이 있어요. 달걀, <laughs> 아이, 둘 다 따라오지 마. <laughs> 어, 멈춰버렸어. 이럴 수가. 어, 저 큰 땅콩은, 그렇지. 젤리곰을 공격하라고. 난 조그마다고. 이 황금알은 따라잡을 수 없겠죠? 아무래도 레벨이 다른 것 같아요. 저긴, 오, 사탕 생겼다. 어, 캔디가 꿀꺽했어. 가보자. 내가 먹을 수 있는 사탕일지도 몰라. 음식을 먹으면서. 그런데 작은 친구를 뒤쫓아가다 보면 먹이를 먹고 가기 때문에 금세 저보다 숫자가 커집니다. 황금알이 따라온다. <laughs> 이럴 수가. 엄청 금방 잡히잖아. 대체 어떤 음식으로 해야 먹히지 않는 겁니까? 나도 커지고 싶어. 캐릭터를 바꿔봅시다.
어, 희귀 캐릭터. 사탕 쿠키 좋다. 저는 사탕 쿠키로 할 거예요. 오, 속도도 굉장히 빨라. 오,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아주 빠르게 먹어주지. 좋았어. 왠지 잘 될 것 같습니다. 캐릭터에도 등급이 있기 때문에 희귀 캐릭터라면 좀 더 오래 버티지 않을까요? 크기도 빨리 커지는 것 같아. 기분 탓인가? <laughs> 작은 친구들이 많이 있군요. 다들 꿀꺽 삼켜줬나봐. 대체 일 위는 움직이지 않고도 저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건가? 아니면 다 합친 크기일까요? 아이디가 있는 걸 보면 가만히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모두 <laughs> 커피 주변으로 모여드는군. 황금 커피 주변에는 먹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. 저건 스테이크인가? <laughs> 엄청 귀엽네. 종류가 정말 많은가 봐요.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야지. 트리 쪽으로. 여긴 테이블이었어. 테이블 위에 맛있는 음식들이 돌아다니면서 서로 몸집을 키우고 있습니다. 어찌나 다양한 <laughs> 메뉴가 있는지. 곰젤리가 이 등이고 초밥도 있잖아. 피하고 싶어. 커질 때까진 아무도 가까이 오지 말라고. 저건 초콜릿인가? 아직 조그맣습니다. 저보다 작은 친구들도 있는데 어, 초밥 온다. 이쪽으로 오는 건 아니지? 너도 도망오는 거지? <laughs> 일로 가면서 초콜릿 먹을 수 있을까요? 사탕 쿠키 빠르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어디가 빠른 거야? 그만큼은 빠른 축에 속하는 게 아닐까요? 다른 건 스피드 엄청 낮았는데. 브로콜리! 브로콜리 나 좋아하는데? 브로콜리 먹어야지. <laughs> 아, 브로콜리보다 초콜릿 먼저 먹었다. 브로콜리도 꿀꺽했습니다. 이번엔 최고 기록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요? 저도 순위권에 들고 싶어요. 오, 오이자. 좋았어. <laughs> 저기 곰젤리가 연어초밥을 쫓아가는군요. 그래, 큰 친구들은 큰 친구들끼리 싸우라고. 저는 여기서 남은 음식들을 먹고 커다래져 보겠습니다. 오, 피자도 갖고 싶다. 저건 골드 아니네. 똑같은 음식 오십 개를 모으면 골드 캐릭터를 만들 수 있어요. 아무도 없을 때 커피 주변에서 음식을 먹고 <laughs> 가겠습니다. 어, 저기도 팔만이다. 저건 골드 쿠키인가요? 빙글빙글 돌고 있어. 어, 난 사탕 쿠키인데. 아니야, 오지마. <laughs> 또 모여들었다. 제 근처로 오지 마세요. <laughs> 귀여운 곰돌이 젤리가 커다란 몸으로 쿵쾅쿵쾅 저를 따라오고 있습니다. 제가 아무리 여기 있는 사탕을 다 먹어도 이백은 못 넘는다고. 고마워. 제발 가줘. <laughs> 이쪽으로 오지 마.
그래, 먹을 거면 저 십오만 피자 얼마나 맛있어 보여. 그쪽에서 너희들끼리 <laughs> 먹고 먹히란 말이야. 어이, 또 커피 주변이 비어있군요. 저거 먹으면 엄청 커지는데 부딪히진 않겠지? 조심해서. 어, 꿀꺽! 좋았어. <laughs> 팔만이다. 팔만까지 커지다니. 이번엔 저도 꼭 십만까지 커질 거예요. 저보다 작은 친구들인데 다가가도 괜찮을까요? 오, 피자 조각! 오, 큰 친구가 오고 있어. 오, 십오만이다. 좋았어. 저기 곰돌이 젤리도 먹고 싶군요. 구미 곰 이리 와. <laughs> 다들 서로 <laughs> 잡아먹으려고 줄을 서서 기차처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위험한데? 어, 설마 곰한테 피자가 먹히나요? 먹히나요? <laughs> 모두 도망쳐! <laughs> 코너에 몰리고 있다. 정말 위험하지 않습니까? 어, 치즈 먹었고. 아, 여기서 제발 이 사이로 도망갈 수 있을까요? 안 돼, 오지 마. <laughs> 이럴 수가. 안 되겠어요. 저는 부활하겠습니다. 너희들 다 지나간 거지? 저보다 작은 친구들만 주변에 있어요. 오, 다시 <laughs> 피자가 저를 발견한 건 아니겠죠? 안 돼, 안 돼. 나 로벅스 써서 부활했단 말이야. 잡아먹힐 수 없어. 전력으로 도망쳐야 합니다. 안 돼, 안 돼. 제발 제 속도가 조금 빠르길. 저 피자도 골드 피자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지도 몰라. 이쪽에선 <laughs> 마카롱이 오고 있잖아. 안 돼. <laughs> 피자도 돌아서는군요. 이럴 수 없어. 내가 부활했단 말이야. 부활한 지 얼마나 됐다고. <laughs> 곰돌이 젤리 오니까 마카롱도 도망간다. 역시 커다란 친구를 보면 모두 도망가는군요. 커피 옆에 있고 싶어. <laughs> 커피 옆에는 맛있는 것도 많이 나오는데. 어, 새로운 음식이다. 크리스마스 음식 같은 것도 있나봐요. 아까 막대사탕도 그렇고 저도 얻고 싶습니다. 이쪽에 모두 흩어져 있죠. <laughs> 이제 큰 친구들은 앞쪽에 보이고 여긴 아무도 없다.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음식들을 제가 모두 먹고 새로운 음식들을 담아볼 거예요. 다들 <laughs> 뒤쪽에 위치해서 아무도 못 봤으면 좋겠다. 제가 꿀꺽할 수 있는 작은 친구들은 없어도 음식들을 먹으면 되니까. 저 피자도 어느새 삼십이 넘었다고? 왜 이렇게 금방 커지는 거야? 커피 주변을 돌아야겠군요. 아, 곰돌이 온다. <laughs> 곰돌이 생각보다 너무 빨라요. 저 골드 곰돌이인 건가? 다들 얼만큼 <laughs> 음식을 먹은 거야. 저도 열심히 담겠습니다. 조금만 더 먹으면 이십만을 넘을 수 있어요. 저기 작은 커피 돌고 있다. 저런 작은 커피조차 제가 꿀꺽할 수 없겠죠? 어, 땅콩! 땅콩도 있군. 어, 땅콩 먹혔나봐요. 없어졌어. 곰돌이가 먹었을까요? 이십만 돌파! 빨리 도망쳐야 해. 거리가 더 가까워지면 어, 저 코너에 몰리는 건 아니겠죠? 대각선으로 가야 하나? 어, 어떡해. <laughs> 또 이렇게 됐군요. 안 돼! 곰돌이에게 먹혔습니다. 하지만 엄청나게 음식을 많이 모아왔죠. 새로운 음식도 있을까요? 와, 프레첼! 또 굉장한 걸 얻었군요. 최고 기록 세웠으니까 좋아요 눌러주시면 젤리곰으로 일 등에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